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영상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숨겨진 이야기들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단돈 십 원짜리 하나로 집을 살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? 바로 천구백육십육 년에 발행된 십 원 동전이 그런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 화제의 주인공인데요. 이 동전은 당시 조폐공사에서 제작량을 급감시킨 탓에 희귀성이 극단적으로 높고 동전의 색상과 소재가 다른 소량 버전까지 존재하면서 수집가들 사이에서는 거의 전설처럼 떠도는 보물 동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상태가 완벽하게 보존된 천구백육십육 년산 십 원짜리는 경매에서 실제로 사백만 원 이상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며 일부 수집가들은 이 동전을 구입하기 위해 해외 사이트까지 뒤지는가 하면 인증서까지 발급받아 소장하고 보관 시에는 동전 홀더와 캡슐을 사용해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연도별 재질별로 철저히 분류한 뒤 동전 앨범에 정리하며 장기 보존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이처럼 단순히 동전 하나가 화폐 가치를 넘어서 수천만 원의 자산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 일상 속에도 의외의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으며 여러분도 지금 당장 서랍이나 저금통을 열어 오래된 십 원짜리를 확인해 보신다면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믿기 힘든 사실과 진짜 보물 같은 이야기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설명란에는 동전을 사거나 판매할 수 있는 거래소 영상 링크를 정리해두었으니 클릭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. 제품 보기에는 희귀 동전 수집에 필요한 동전홀더, 동전캡슐, 동전 앨범 등의 제품을 안내하고 있으니 필요하시는 분들은 구매해주세요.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 보신 김에 서랍 속 보물찾기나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, 중고나라 등에서 희귀동전 수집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정말로 삶을 바꿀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. 감사합니다.